한 사진작가가 헐리우드의 음악비 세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다. 그의 이름은 데니스스톡. 로버트 카파의 추천으로 매그넘의 회원이 되어 성공가도를 달리던 데니스 스톡은 다른 매그넘 사진가들과는 다른 길을 가기로 마음먹었고 당시 한 무명 배우를 쫓아다니게 된다. 바로 제임스딘. 그렇게 데니스 스톡은 제임스 딘을 쫓아다니며 일거수일투족을 기록하기에 이른다. 그러던 1955년 9월의 어느 날, 제임스 딘은 교통사고로 인해 만 24살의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된다. 그리고 타임스퀘어의 제임스 딘은 데니스 스톡이 제임스 딘을 찍은 마지막 사진이 되고 말았다. 후에 제임스 딘의 일대기를 엮은 사진들은 라이프지에 실리게 되었고 데니스 스톡은 다시 한번 큰 관심을 받게 된다. 제임스 딘의 무명 시절부터 죽음을 맞기까지 순간순간을 기록한 데니스스톡. 그는 사진들로 하여금 제임스 딘이라는 배우가 팬들에게 영원히 기억되도록 만들어준 것은 아닐까?